마지막으로 매출총 이익률법 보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자주 나오는 주제는 아닌데 요즘 문제 난이도가 좀 올라가면서 출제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살짝만 제가 보시고 너무 어려운 분은 그냥 넘어가라고 했죠. 요거 외에도 풀 문제가 많다고. 다시 한번 보시면 1번 문제에서 기초재고는 줄 거고요. 2번 매입을 구하는데 여기 매입은 뭐? 에누리, 환출, 할인은 빼주고 매입, 운임은 가산해서 매입액을 구한다고 했었죠. 세 번째로 매출을 보면 여기 매출도 매출 에누리, 매출 환입, 매출 할인은 빼주지만 매출 운임은 별도의 판관비 처리하기 때문에 고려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 얘기도 했었고, 매출에서 뭐 해주셔야 돼? 이익을 똑 떼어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매출에서 1 마이너스 매출 총 이익률을 곱해주면 네 번째로 매출 원가가 나온다고 했었죠. 그럼 우리가 역산에서 기말 재고를 구하는데 화재 손실액을 물어본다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우리가 역산에서 구한 기말 재고자산에서 현재 남아있는 잔여 재고자산을 빼주면 손실액을 구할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왁구는 이게 사실 다예요. 그럼 가보시면 기초재고자산 얼마입니까? 20만 원이요. 매입을 보면 총 매입액이 190만 원 있네요. 총 매입액이 190만 원인데 에누리 얼마 있어요? 10만 원. 얘는 빼주기로 했었죠. 매입 운임 10만 원 있네요. 얘는 더해주시기로 했었죠. 그럼 진짜 매입액은 얼마예요? 190이요. 그쵸? 매출을 보시면 당기 총 매출이 250만 원이 있는데 매출 에누리 15만 원이 있죠. 그럼 요거 빼주면 순 매출액이 나오고 상품 매출액 운임이 있는데 얘는 고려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진짜 매출액 얼마예요? 235만 원 되겠죠. 그쵸? 문제를 보시면 매출 총 이익률이 얼마래요? 30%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235만 원 곱하기 1 마이너스 30% 하면 매출 원가가 처해요 하고 나온다고요. 매출 원가 얼마입니까? 요거 계산하면 매출 원가가 164만 5천 원 나와요. 그럼 기초에다 매입 190만 원 더한 거에서 164만 5천 원 빼주면 기말 재고자산을 추정할 수 있는데 이 기말 재고자산이 45만 5천 원이라고요.
그래서 원래 45만 5천 원이 있었어야 돼요. 근데 얼마만 남아있대요? 화재로 인해서 남아있는 게 4만 5천 원밖에 없대요. 그럼 얼마가 불탄 거예요? 41만 원어치만큼 불탔겠네요. 요게 손실액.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손실액 41만 원이요. 할 수 있겠죠. 어차피 문제는 전형적으로 나온다고요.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저희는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나오면 똑같이 나온다고요. 숫자만 바꿔서. 여기에 숫자만 넣으면 되는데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아시겠죠? 좋아요. 우리 여기까지 해서 재고자산을 마쳤고요. 다음 시간부터 금융자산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